오늘 거실 간접 들어갈 건데요. 전에 그 간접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간접 배선은 며칠 전에 해놨고, 이제 거실이 이제 다 사이즈가 틀리니까 이제 300짜리가 있고, 이게 300이고요. 그 다음에 600, 600짜리 좀 크죠? 어떻게 보면 두 배 차이인데 이게 소케트가 들어가 있어갖고 소케트가 각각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900. 이게 300씩 커져요. 300씩. 그 다음에 1200. 1200 있죠, 이렇게. 근데 이제 이게 1500짜리도 파는데 1500짜리는 잘 안 쓰기 때문에 거의 300, 600, 900, 1200 이렇게 네 종류 거의 기본적으로 씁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사이즈를 원래 맞췄는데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 한번 맞춰볼게요. 왜냐면 이제 큰 거부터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. 조금 애매하긴 해요, 길이가. 근데 이게 여기 보면은 5cm 이렇게 작아지거든요. 한 5cm 정도 소켓이 있어서. 근데 이건 딱 3개밖에 안 들어가네요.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구성품은 여기 빼시면은 T5 본체랑 T5 본체, T5, 이거 T5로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전원잭. 전원잭은 이렇게 이쪽에 앞으로 꼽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뒤로도 꼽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돌려서 하면 뒤로도 꼽을 수 있는데, 저는 거의 이게 왜냐면 이게 뒷단이 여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, 꽃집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 꼽습니다. 여기다가 이쪽으로. 그래야지 여기가 끝에가 이제 마감이 되니까. 이렇게. 그리고 연결은 전에 그 T5는 연결 잭이 따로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이게 연결 잭이 따로 안 나오고 이렇게 달려 나오니까요. 이렇게 연장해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연장해서 쓰시면 돼요. 근데 여기 사이가 빛이 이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제품 자체가 연결이 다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빛은 죽어요. 근데 달고 나면은 그런 그 장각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니까. 요거 고리 있고요, 고리. 고리는 제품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제품이 좀 고리가 두 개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이 칼부룩을 이거 왜 넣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. 이건 뭐 비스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솔직히 사용 안 합니다. 이거 버리세요. 이거 버리시면 돼요. 일단 이쪽에 전원을 제가 빼놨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전원 빼놨는데 기니까 전원 잘라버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1200짜리니까 고리를 이제 요렇게 이제 너무 이제 가깝거나 멀리 있으면 안 되니까 적당한 이제 요렇게 요 정도 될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
그래서
비스가 지금 일반 드릴에 잘 안 꼽혀요. 이게 사실 보면 이 공간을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르신 다음에 전원
이게 다 똑같아요.
아, 색깔 다 같을 거예요.
다 똑같은 거야?
네.
뭐 각도 없고.
이렇게
각도가 없어요. 없을 거예요. 일단 달아보다 각도 나오면 네. 여기
달기 전에 이제 전원 연결해야겠죠.
여기 보니까 PVC 막아놨던데.
네? 네,
천장에.
확인하시고요.
저 위에는
근데 이거 입으로 이렇게 뜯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.
네.
솔직히 이거 안 좋습니다. 이거
위에는 안 하는 거야?
3층짜리 하나 달아준 거예요.
나머지는 안 해.
입으로 이렇게 뜯고, 저도 예전에 입으로 뜯었는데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
이걸 찾아야 되는데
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거 잭을 꼽아주시고
일단은 딴 거 먼저 싹 다 해고
했다 그러는데.
그 보변수 좀 꼭 조심해 주세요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어 붙여 나가시면 돼요. 이렇게.
이거 나중에 달아야 되는구나.
이 등이 그 정전기가 좀 많이 일어나갖고 먼지가 잘 묻어요. 닦아주셔야 돼요, 항상.
네.
담배는 몸에 안 좋습니다. 예. 금연하셔야 돼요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하나 쓸게요.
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?
전기 선생.
들어갔냐?
안 들어가겠다. 안 들어간다.
들어갔냐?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들어갔냐?
다 끝이야, 끝.
들어갔냐?
천천히, 천천히.
어, 이상하네.
들어갔냐?
일단 불은 나중에 전기 올리고 그때 실험.
네.